32억 6천 년 전 에베레스트 산보다 무려 4배나 큰 운석이 지구에 충돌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 인터넷 검색하다가 흥미로운 내용이 있어가지고 영상 만들었습니다. 제목을 보면 3.26 billion years ago, 32억 6천만 년입니다. 지구가 46억 년 전에 만들어졌고 이 32억 6천만 년 전이라면 지구상에서 거의 생명체가 발생한 그 정도의 시기 정도가 됩니다. 이때 giant meteorite, 엄청나게 큰 운석이 lift up the seafloor and boiled earth, 지구의 바닥 해양저를 완전히 뒤집었고 그리고 해양을 boiled, 끓게 만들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life blossomed in its wake, 생명체가 확 불꽃처럼 꽃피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밑에 작은 소제목 보면은 지질학자들이 이런 catastrophic impact, S2라는 이름을 명명했군요. 이런 운석이 아주 격변적으로 탁 충돌하니까 이것이 해양에 영양염료들을 이송을 시켰고 거기서 미생물들이 아주 번성하게 되었다, 이런 기사입니다. 만들어진 돌을 보면은 여기 보니까 이렇게 깨어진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죠. 진흙 같은 그런 덩어리 같은데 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 그 위에도 이렇게 있고, 자, 이런 층을 연구를 해가지고 앞에 이야기했던 그 결과를 밝혀낸 것 같은데요. 자, 이 층은 S2가 충돌한 쓰나미 bed랍니다. 자, S2가 지구에 충돌하면 했는데 이 쓰나미가 나왔다 소리는 아마 바다에 충돌한 것 같습니다. 바다가 요리 있으면 운석이 충돌을 탁 하면은 이것이 출렁하겠죠. 이런 출렁하면은 전 세계로 쓰나미가 발생합니다. 이 쓰나미가 발생한 bed인데 거기에 with chunk of lift up, 해양저 바닥을 뭐 뒤집어 난 이 바깥에 바닥에 이게 탁 치면은 이것도 막 뒤집히겠죠. 어쨌든 간에 거기에 의한 것들이 쓰나미로 퍼져나가면서 함께 이동하면서 어딘가 이것이 쌓였겠죠. 그 지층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내용을 계속 보면요. 어쨌든 32억 6천만 년 전에 S2라는 monster meteor, 아주 거대한 운석이 떨어졌는데 크기가 에베레스트 산의 4배, 그리고 dinosaur, 공룡을 멸종시킨 돌, 공룡 멸종도 운석 또는 소행성 충돌과 관련되죠. 이 공룡 멸종을 시킨 그 운석에 비해서는 200배가 큰, 엄청나게 큰 게 떨어졌군요. Crashed into our planet. 이것이 지구를 충돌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구로 공룡 멸종한 운석보다 200배가 더 큰 것들이 떨어졌다면 엄청난 대재앙이었겠죠. Now, however, 지질학자들은 어떤 걸 제안했느냐? 이런 cataclysm, 엄청난 대격변이 놀라운 boost, 초기 형성 그 생명체에 있어가지고는 놀라울 정도로 뭔가 번성을 시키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는 이야기 같네요. 다음에 이런 임팩트 이벤트는 생명체에게는 굉장히 큰 재앙이죠. 그런데 but 이 연구는 뭘 조명하고 있는가 하면은 이런 임팩트가 생명체에 유익함을 주었다는 겁니다. 특히 초기의 생명체들, 이런 생명체 임팩트가 life to flourish, 생명체를 꽃피운데 역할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대격변에 의해서 생명체가 확 그냥 격변적으로 불어났다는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 S2가 오기 전에는 오늘날과는 너무나 다른 그런 환경이었네요. 그때 어땠냐? Our planet, 지구는 거의 대부분이 covered in water, 대부분의 물에 잠겨 있었고, 그 다음에 few volcanoes and islands rising above the vast ocean. 그러니까 지구가 거의 물에 잠겨 있었는데 가끔씩 이렇게 화산 톡톡 튀 나와 있는 거, 이런 정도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다에서 영양분 수준이 매우 낮았고 영양분이 적었고, 그 다음에 and no free 자유산소, 산소도 매우 적었다. 자, 여기서 산소란 것은 free oxygen 돼 있으니까 O2를 이야기하죠. 자, 이 O2는 해양과 대기에서 모두 없었으니까 지구 전체를 봐가지고 산소도 적고 바다에는 영양분이 적었다. 어떤 말인가 하면 결국은 영양분이 적고 산소가 적다 소리는 생명체가 살기 어렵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밑에 보면 오늘날보다 최소 98%가 적었다는, 생명체가 뭐 98% 적다는 소리는 다른 말로 오늘날에 2% 정도밖에 안 되는 생명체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네요. 그 다음에 그런 또 생명체도 single cell organism called archaea라는, 그러니까 S2라는 것이 오기 전에는 단세포 유기물들, 유기체들 이런 것만 존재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임팩트의 효과가 매우 맹렬했다는 이야기고, 그렇겠죠. 그냥 에베레스트 4개, 그 다음에 공룡 멸종을 시킨 운석 200배, 요 정도 크기의 소행성이라면 엄청난 격변을 일으켰겠죠. Impact hitter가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퇴적물을 탁 때렸죠. 자, 그러면 대부분이 바다로 돼 있는 이런 상태에서 운석 떨어졌으니까 깊이는 어쨌을지 몰라도 이 퇴적층을 완전히 뒤집었을 겁니다. 그리고 운석이 떨어질 때 굉장히 뜨겁죠. 뜨거우니까 상당히 많은 물도 증발되어 버렸을 거예요. 자, 그래서 this rock vapor cloud, 증발한 구름을 만들고, 그다음 dust 구름이죠. 아주 그 밑에 있는 퇴적물들이 막 뒤집히니까 그게 엄청난 먼지, 제저 이런 것들이 eject from the crater, 맞은 충돌한 것에부터 거기서부터 튀어나와가지고 circle the globe, 지구를 삥 둘러싸게 되고 그 다음에 하늘을 수시간 안에 그냥 새카맣게 물들었다. 충돌한 여기에서부터 튀어나온 이것들이 하늘을 막 뒤덮습니다. 지구 전체를 삥 둘러싸는데 뭐 거의 한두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그 정도 안에 그냥 둘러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S2는 해양에 떨어졌으니까 거대한 쓰나미를 만들어 가지고 coastline, 뭐 그 당시 얼마 없었겠지만은 few, 이게 얼마 없는 그 해안선을 완전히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임팩트 열이 해양을 끓게 만듭니다. Upper ocean, 그러니까 적어도 뭐 밑에까지는 모르겠지만은 거의 상층부의 물 정도는 상당히 많이 끓어가지고 증발해서 하늘로 올라가 버리는 거죠. 자, 마지막 줄에 보니까 however, 이런 뭐 지옥 같은 이벤트는 놀라운 이익을 가져다 준다네요. 어떤 놀라운 이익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림으로 설명해 놨습니다. Before the S2 meteorite, 이게 처음에 충돌하기 전의 그런 모습이죠. 화학적인 순환이 있고 철 이온 같은 것이 이제 쭉 있는 이런 잔잔한 상태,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운석이 떨어지죠. 떨어져 가지고 충돌하니까 일단 그 대기는 완전히 먼지에 뒤집히고 그 다음에 물요 윗부분은 boiling, 끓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쓰나미가 발생해서 해안선을 덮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좀 지난 좀 시간이 조금 뭐 몇 초 정도 뒤가 되면은 이 바닥으로 뭐 이 깔아앉겠죠. 깔아앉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reworked spherule, spherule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구관대 뭔가 동글동글하게 생긴 그런 조직을 가진 물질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이 바닥에 쫙 깔렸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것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자, 여기서 물이 많이 증발을 하게 되면 증발하고 남는 것이 뭐죠? 염류죠. 아마 증발하고 남는 또는 그 죽은 생명체들 이런 것들이 바닥에 깔렸다는 것을 표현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P and Fe, 인하고 철 이런 것들이 바닷속으로 들어온다는 이야기 같은데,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영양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바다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아까 요 처음에 깔아놨던 쓰나미층, 이 쓰나미층 위로 그런 이제 물질들이 여기에 위에 있던 죽은 생명체의 유기물들하고 그 다음에 fallback layer including interstitial evaporate, 저기 증발하고 나면 증발되고 난 그 나머지 물질들도 바닥에 깔아앉겠죠. 이런 것들을 암석에서는 증발암이라거든요. 이런 증발암 같은 것이 요 위에 처음 쓰나미층 위에 깔리겠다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 그 이후로 수천 년이 지나면 자, 여기서 바다 쪽으로 많은 영양염이 들어왔고 거다가 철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인이 들어왔는데, 특히 인이란 것이 이게 생명체에 있어서 비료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즉 생명체를 만드는데 생명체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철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거기다가 영양염, 즉 생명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또 영양소들 이런 것들이 물속에 많아지니까 mass bloom, 어떤 생명체들이 아주 격변적으로 번성을 한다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 그리고 생명체들이 뭐 산소 같은 경우도 먹겠지만은 어떤 생명체들은 철을 또 먹는 생명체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생명체들에 의해서 철들을 소모를 하게 되면은 철은 또 생명체의 철순환에 의해 가지고 어떤 곳은 철이 많아지고 어떤 곳은 철이 적어지고 뭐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여기서 어쨌든 그 위에 여기에 철이 많은 층이 형성이 됩니다. 철이 많은 층이 형성된다는 소리는 철을 많이 포함한 그런 생명체가 여기에 가라앉아서 뭐 축적되었다든지 아니면은 생명체가 철 필요 없으니까 내어놔 가지고 이것이 쌓였든지 뭐 그럴 수 있는데 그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주 오랜 세월 이제 안정화된 그런 상태 같네요. 원래 E가 보니까 여 위에 보면 A와 같은 상태죠. 세월이 지나가지고 다시 안정화되면 원래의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내용을 보면요. S2가 또 어떤 것을 이동시킨가 하면 phosphorus, 인이죠. 요 인은 이제 생물학적으로 근본적인 영양소입니다. 이것을 해양으로 이동을 시켰고, 그 어떻게 S2가 이동시켰느냐? S2S부터 직접 인이 왔느냐? 그건 아니네요. 쓰나미, 땅으로부터 땅에 있던 그 인 성분들이 쓰나미에 의해서 들어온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철도 이제 아주 깊은 deep sea 층에서 microorganism, 아주 미생물, 어떤 미세 유기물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에너지원이 된다. 지금도 아주 심해에 가면은 이 철 성분을 가지고 에너지원으로 살아가는 생물체들 있죠. 그런 생물들에게 중요한 에너지원인 철도 뭐 인과 함께 많이 들어왔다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네요. 어떤 연구자들은 이 임팩트를, 이 충돌을 fertilizer bomb, 그냥 영양폭탄 또는 비료폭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2 자체가 준 그 철과 인 성분은 아니겠지만은 이것이 바다에 충돌을 함으로써 거대한 쓰나미가 생기고 거대한 이 쓰나미에 의해서 철과 인 같은 또는 영양염 같은 것이 이동을 해가지고 바다에 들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문장을 보면은요, Barberton Greenstone Belt라고 불려지는 남아프리카 지역에서 이걸 연구를 했네요. S2가 임팩트한 레이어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그 아랫부분, 다음 위에 부분, 이 층을 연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오래된 층들은 prehistoric organic carbon 이것이 있었고, 이 시처의 위에는 두꺼운 층이 있었는데 어떤 층? 이 spherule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Spherule이 우리나라 말로 구과입니다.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돼 있는 이런 구조를 이야기합니다. 밑에 층 위에 이렇게 spherule이 동글동글하게 있는 층들이 있었는데, 이런 동글동글하게 돼 있는 층들은 왜 이렇게 되느냐? Solidified droplet, molten rock, 용융한 암석, that from after meteor impact. 운석이 충돌하니까 그 돌에 맞은 곳에서 굉장히 뜨거운 상태의 충돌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암석이 녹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용융된 암석이 녹은 것의 쪼가리가 다시 고화된 그것이 구가랍니다.
그렇게 구가 생성돼 가지고 쌓이겠죠. 이런 spherule은 mixed 어떤 거하고 섞여 있느냐? Sand and pebble kicked up the 쓰나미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다른 모래나 자갈 같은 거하고 섞여 있는 그런 상태랍니다. 자, 이런 spherule 더하기 sand 더하기 pebble 돼 있는 이런 층 위로 이제 있는 층들은 and on top, top 여기는 petrified mud and slowly settle S2 impact 이후에 아주 천천히 가라앉은 slowly settle 가라앉은 그런 진흙층. 그 다음에 along with salt crystal left behind evaporating ocean. 뒤에 그 이후에 또 물이 증발하고 난 다음에 그 증발하고 나면 소금기가 남겠죠. 이런 것이 가라앉은 증발함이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조금 더 정리하자면, 자, 제일 오래된 층 여기는 그 이전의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유기 탄소가 많은 층이 이제 여기 있었고, 여기에 두 번째는 spherule 더하기 sand 더하기 pebble 층인데 이 층은 쓰나미에 의해서 만들어진 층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다 깔아앉고 난 위에 진흙층에다가 그 다음에 증발암 이것이 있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세 층을 연구를 함으로써 거대한 운석이 충돌했다는 것을 밝혔다는 이야기겠죠. 이제 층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제일 밑에 요 층, 이 층을 경계로 위에는 아주 많은 구가들이 포함되어 있죠. 여기 동글동글한 게 이것들 다 구가입니다. 그러니까 충돌하니까 뜨거운 상태의 돌의 상태의 운석이 충돌을 딱 하니까 돌이 녹겠죠. 녹은 쪼가리들, 이것들이 동글동글 뭉친 겁니다. 그리고 요 밑에 것은 충돌 이전층으로 보면 되겠죠. 여기는 유기탄소가 많이 있더라 이런 이야기고, 자, 다음 위를 보겠습니다. 이 구가가 많은 층들이 요 정도겠네요. 여기도 구가가 좀 있으니까. 근데 구가는 여기는 구가만 있는 상태인 것 같고, 여기는 구가에다가 좀 뭔가가 좀 플러스가 된 것 같죠. 그리고 이 부분은 또 구가가 붕 떠 있는 것 같은, 그래서 요 정도까지 충돌에 의한 쓰나미에 의해 가지고 형성된 층인데, 나중에 이제 잠잠해지면 이 층 이후에 다시 이제 여기에 진흙층 mud죠. 에다가 그다음에 증발암, 증발암 같으면 대표적인 게 암염이죠. 소금층, 이런 것이 있더라 이런 연구 내용입니다. 또 여기서 과학자들이 흥미로운 그런 근거를 발견했다는 건데요. 이 바다에서 철 성분을 포함한 그런 광물은 이게 siderite, 이거는 Fe하고 탄산 이온이 결합한 것이니까 철과 이산화탄소가 결합한 광물이죠. 바다 속에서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 이런 광물입니다. 이런 siderite라는 광물이 있는 이런 철층에 매우 높은 레벨의 인이 포함되어 있는 층이 있더라 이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하는 게 이 인이죠. 그래서 이런 충돌이란 것이 meteorite impact란 것이 그 이후에 생명체를 이 충돌이 소멸을 시킬 수도 있겠지만은 Blossomed, 생명체를 꽃피웠다는, 왜? 이거는 생명체에 필요한 근본적인 영양소들의 공급을 시켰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siderite 층에, 이거는 바다에서 흔히 생성될 수 있는 층인데 여기에 많은 그 인이 포함되어 있더라. 그럼 인은 도대체 어디서 왔겠느냐? 인의 공급이 결국 S2라는 운석 충돌에 의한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이야기겠죠. 뭐 그 뒤에 이야기들은 일반적인 이야기들이니까 생략하고 다시 정리를 해서 말씀을 해드리자면은, 자, 이 사진에서는 운석 충돌을 해가지고 바닥에 탁 떨어진 것들이 막 층들이 뒤집히고 떨어져 나온 이 조각들이 쓰나미에 의해서 밀려가지고 쌓인 층입니다. 이런 쌓인 층들을 잘 조사를 했더니만 가장 밑에 있는 층 위로 많은 spherule이 있는 층이 있고, 이 spherule에다가 또 쓰나미에 의한 모래, 자갈이 섞인 층들도 같이 있고, 그 위에 나중에 이제 다시 진흙층이 쌓이고 그 진흙층들에는 많은 증발암들이 섞여 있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을 재구성해 보았을 때 바다에 운석이 충돌을 하니까 상당히 많은 물들이 증발하고, 증발함과 동시 또는 그 이후 이전에 쓰나미가 전 지구로 퍼져나가고, 그 쓰나미가 퍼져나감에 의해서 많은 영양염하고 영양분하고 인이 바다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증발하고 난 증발암들이 바닥으로 또 떨어지고, 이런 사건이 생성돼 가지고 층들을 보았더니만 여기는 충돌한 그 지역이 아니고 충돌한 쓰나미가 몰려온 지역의 층이니까 토기 기반 지층이 있겠죠. 빨간색 요게 토기 기반 지층 위에 쓰나미에 의해서 밀려온 많은 구가들이 포함된 층들이 그 위에 쌓이고, 이 구가들에는 쓰나미에 의한 자갈과 모래도 함께 쌓이고, 그 위에 잔잔해지니까 다시 진흙이 쌓이고, 이 진흙이 쌓일 때 증발암, 즉 소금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요 위에 또 쌓이고, 이런 층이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광물이 그 siderite 이런 광물이 있는데, 이거는 물속에서 철에 의해 가지고 많이 생성될 수 있는 광물인데 여기에 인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 그 인은 어디에서 왔겠느냐? 그리고 그 인이 왔기 때문에 인과 철, 영양분 이런 것들이 모두 종합이 되어서 폭발적인 생명체의 번성을 이끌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미소니안 매거진 내용을 보고 32억 6천만 년 전에 운석 충돌, 요것에 의해서 생성된 그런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